그래서 이제 그림이 생성되기 직전입니다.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필로소피입니다. 오늘은 Flux를 한번 로컬에서 좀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Flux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Hugging 저희가 다운을 받을 건데, 이제 Hugging Face 모델로 들어오면 이제 most likes를 눌러보면 이제 가장 좋아요를 많이 받은 게 DeepSeek R1, 그다음에 Flux.1, 이 Dev 이런 식으로 쭉 나오죠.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있는 모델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이제 텍스트를 입력하면 이미지가 나오는 그러한 AI 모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Stable Diffusion이 굉장히 유명하죠. 그 이후에 이제 Black Forest Labs에서 만든 모델인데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모델을 써볼 거고요. 그래서 Flux를 이렇게 검색하면 여러 모델이 있어요. 이렇게 dev 모델도 있고, 그런데 이제 Schnell 모델이 조금 더 가벼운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그러한 모델이다. 그래서 이제 dev 모델보다 조금 더 우리가 잘 활용할 수 있는 빠른 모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 Flux.1 Schnell로 들어오면 이제 모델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쭉 나오고요. 저희는 이제 이렇게 파이썬 코드를 활용해서 이제 Streamlit 사이트와 연동해서 로컬에서 Flux를 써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Flux 파이썬 파일이랑 README, requirements.txt 파일, 이 파일을 필로소피 AI 교육 네이버 카페에 올려놓을 겁니다. 그리고 그 링크 주소를 고정 댓글에 올려놓을 테니까 해보실 분들은 이제 고정 댓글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고요. 그래서 지금 CPU로도 이미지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전 지금 컴퓨터에 GPU가 있기 때문에 GPU로 이미지를 만들려고 코드를 짜놨고, 만약에 CPU밖에 없으신 분들은 이 코드를 이렇게 컴퓨터에 넣고 커서에게 요청을 하면 됩니다. CPU밖에 없으니 CPU로 구동이 가능하도록 코드를 바꿔주세요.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CPU로도 구동이 되지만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고, 제가 이 README 파일에다 다 적어놨는데 보시면 권장 사양, 최소 사양 이런 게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꽤 높은 성능을 요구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Miniconda 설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Flux Python이랑 requirement.txt 파일은 제가 이제 네이버 카페에 올려놓을 거고, 그거 다운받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이런 패키지들 설치하는 명령어까지 다 제가 이 README 파일에 넣어놨어요. 이거 보시면 되고, 이제 실행을 할 때는 아나콘다 프롬프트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 conda Python을 직접 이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하면 네, 이렇게 사이트가 뜨고요. Flux 1, Flux 1 Schnell 모델 사용 중, 토큰 불필요하고 상업적 사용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고, 시스템 정보, GPU 감지됨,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60, 그다음에 GPU의 메모리는 8GB다. GPU 개수 이런 거를 이제 쭉 이제 확인을 해주는 거고요. 이미지 비율도 이렇게 할 수 있고, 좀 작은 걸로 하면 이미지가 조금 더 빨리 나와요. 근데 이제 이미지의 퀄리티를 좀 생각하면 이 균형으로 하면 되고, 그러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리고요. 네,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고, 여기에다가 이제 프롬프트를 넣으면 됩니다. D 1 뭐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 내용이 좀 복잡해질수록 이 생성할 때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좀 짧으면 그나마 빨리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치고 이미지 생성을 이렇게 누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모델을 불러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저는 지금 그렇게 오래는 안 걸릴 건데 처음 이렇게 입력을 할 때는 모델을 아예 다운로드를 로컬에 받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걸릴 겁니다. 한 1시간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모델을 직접 우리가 다운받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밑에 나오죠. 이제 이미지 생성 중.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여기에 나와요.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미지가 생성되는 중에 라이선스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Flux Schnell은 상업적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프로젝트에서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하고 별도 인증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 토큰이 불필요하다. 그다음에 오픈소스, 자유로운 수정 및 배포가 가능하다. 초고속 생성, 1, 2, 3, 4 단계로 빠른 이미지 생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매력적이죠. 아주 빠르게 생성도 가능하고 상업적 사용도 가능한 그러한 이미지 생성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조금 더 내려가 보면 사용 안내, 프롬프트는 영어로 작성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이제 이미지 크기, 그다음에 권장 값이 나와 있고, 추론 단계, 그다음에 시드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Flux.1 Schnell의 특징은 기존 모델 대비 10배 빠른 생성 속도, 그리고 토큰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고, 이러한 장점이 있다고 나와 있고, 이제 그다음에 상용 서비스 수준의 결과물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뛰어난 프롬프트 이해력이 있고 초고속 생성, 자유로운 사용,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이죠. 그래서 프롬프트 작성 팁, 어떻게 프롬프트를 쓰면 좋을지까지 제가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보시면 좋겠고, 지금 이미지가 나오기 전까지 제가 한번 쭉 이 내용들을 읽어보는 거고요. 그래서 제한 사항까지 제가 다 적어놨습니다. 그다음에 시스템 요구사항, 권장 사양은 이제 엔비디아 GPU가 있으면 좋고, 램은 32기가 이상, 저장 공간도 필요하고, CPU로도 되긴 됩니다. 좀 시간이 더 걸려서 그렇지. 그다음에 최소 사양, CPU만 사용하는 경우에는 최소 이 정도 내야 된다. 이제 용량은 23.8GB, 꽤 크죠. Dev도 그렇지만 Schnell도 크기는 거의 똑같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시스템 요구사항까지 봤고요. 라이센스 정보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완전히 자유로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림만 보통은 다른 사이트 가서 돈 내고 이렇게 만드는 경우 많잖아요. 근데 이 오픈소스 AI를 다운받아서 로컬에서 무료로 그림을 다운받아서 쓴다? 이건 또 다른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직접 이걸 써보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지금 이 Hugging Face에 들어가면 이렇게 모델을 다운받을 수 있고, 그걸 우리가 이렇게 로컬에서 써볼 수도 있습니다. 이건 진짜 길 위에 다이아몬드가 떨어져 있는 그러한 상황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오픈소스를 가공할 수 있는 사람한테는 이건 다이아몬드인 게 분명한 거죠. 하지만 그런 방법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이건 그냥 다이아몬드가 아니고 돌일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AI를 계속 공부하는 거고요. 또 오픈소스 AI는 굉장히 매력이 있어요. 이렇게 무료로 다운받아서 상업적 이용을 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지금 거의 다 됐을 것 같은데 이제 100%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이 생성되기 직전입니다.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Pretty Woman Reading a Book in the Park 하니까 이렇게 이미지가 나왔고, 이거는 다운로드 PNG로 이렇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이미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는 이제 우리가 상업적으로 쓸 수도 있고요. 이 이미지뿐 아니라 이 모델 자체도 우리가 상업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장점이 있는 이 Flux Schnell 모델 꼭 한번 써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조금 더 조건을 말씀드리자면 상업적 마케팅 자료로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상업적 프로젝트에서 클라이언트 작업에 자유롭게 사용할 수도 있고 생성된 이미지를 판매할 수도 있고 서비스의 기능을 통합할 수도 있고 소프트웨어 제품의 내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 자체를 우리의 소프트웨어에 넣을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 생성을 빠르게 할 수 있고 상업적으로 자유롭게 쓸 수 있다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Flux Pro나 Dev 모델이 더 좋지만 이 Schnell은 빠르게 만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이제 이 라이센스가 좀 자유롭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꼭 한번 이 Flux Schnell 한번 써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활용해서 한번 써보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그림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이 그림을 다운받아서 또 사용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Flux Schnell을 한번 써봤고요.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서 이제 우리가 전에 못했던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들의 능력을 AI를 활용해서 향상시키는 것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Flux를 공부해봤고 다음엔 또 다른 걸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ven in the AI era, the only way to save yourself is to endeavor to save others.